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정동원 군의 이 아버지의 구속 수감 사연이 일파만파 연예계에서 아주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아버지의 행보가 정동원 군에게 굉장히 부침을 안겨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정말로 정동원 군이 지금까지 가요계에서 이 어린 나이에 큰 사랑을 받으면서 꾸준하게 음악적 성장을 바탕으로 인지도를 쌓아왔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조력 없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정동원 군에게 힘이 되지는 못할 망정 불미스러운 사건에 잇따라 연루되면서 이 어린 정동원 군의 마음에 큰 생채기를 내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선요, 정동원 군의 아버지의 구속 수감도 문제입니다. 뭐냐면 법조계에서는 정동원 군의 이 아버지가 이 구속사유, 출소 일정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도에 있다시피 가벼운 사안은 아닐 거라는 게 업계와 법조계의 주요한 의견. 뭘 의미하는 걸까요, 여러분? 사실 보석이나 아니면 집행유예로 끝날 수 있는 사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니면 합의를 통해서 사건을 무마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사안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구속이 되어서 아직까지도 나오지 못했느냐. 많은 사람들의 상상을 불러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일이죠. 하지만 업계와 법조계의 의견처럼 결코 가벼운 사안 때문에 들어간 건 아닐 것이다. 합의나 보석이나 이런 부분으로 해결될 수 있는 사건이 아니라는 게 공통된 의견입니다. 자, 뿐만 아니죠. 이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이거 말고도 트로트 가수와 전속계약 해지 소송도 휘말려 있습니다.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일 인 기획사를 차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니지먼트 회사를 차린 겁니다. 아들의 매니지먼트도 다른 전문 업체에 맡겼는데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다른 가수의 일을 봐주겠다, 이 사업에 뛰어든 거죠. 자, 그러면서 어떤 가수를 영입을 하죠. 여러분들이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그런 가수입니다. 그래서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굉장히 많은 조건을 내걸어서 이 가수를 본인의 회사로 영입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도 문제가 있었죠. 그런 과정에서도 본인의 레퍼런스가 없습니다. 회사에서 소속되어 있는 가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경쟁 매니지먼트를 따돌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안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신의 아들인 정동원 군의 이름을 파는 거였습니다. 정동원 군과 함께 무대를 서게 해주겠다. 정동원 군과 함께 뭐 콘서트를 열게 해주겠다. 이런 식의 제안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더 문제가 뭐냐. 아버지가 이런 제안을 했다는 것 사실을 정동원 군은 까마득하게 전혀 몰랐다는 거죠.
연예계에서 이렇게 소위 말해서 자식이 배우나 가수로 뜨는 경우 이 부모가 자식의 이름을 이용해서 사업을 벌이거나 돈을 빌리거나 사기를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정동원 군의 아버지는 뭐 사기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정동원 군과 협의가 되지 않은 사항을 자신의 매니지먼트 회사를 운영하는데 이용을 했다는 거죠. 이게 정동원 군이 몰랐다는 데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정동원 군의 소속사도 이 사실을 까마득하게 몰랐던 겁니다. 정동원 군의 소속사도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깜짝 놀랄 만한 일이죠. 아버지가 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망정 이렇게 아들의 이름을 이용해서 본인 사업에 이용한다? 소속사 입장에서는 가슴은 아프지만 정동원 군이 거리를 둬야 될 인물이 바로 아버지가 된 겁니다. 아무튼 이 정동원 군의 아버지와 계약을 했던 이 가수는요, 여러 부분에서 너무너무 힘들고 제대로 된 지원을 전혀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가수로서 당연히 받아야 될 매니저, 그리고 차량 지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거의 지원을 받지 못한 상태로 굉장히 힘들게 지냈고 뭐 생활고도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정동원 군의 아버지와 전속계약 해지를 하고 싶어도 현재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구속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변호사의 힘을 빌려서 어떻게든 지금 이 전속계약을 해지를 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문제지만은 가요계에서 정동원 군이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갖고 있던 그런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서 제이디원이라는 가수로 부캐를 만들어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 중이거든요. 더더군다나 본인이 제작까지 해서 이번에 이런 부캐릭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정동원 군 입장에서는 본인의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가는 그런 엄청난 기로에 서 있는데 이 아버지가 도움되지 못할 망정 아들의 행보에 찬물을 끼얹고 심지어 얼굴에 먹칠을 하는 그런 행동을 벌인 거죠. 그래서 이 많은 분들께서 이 정동원 군의 마음이 아픈 가족사가 있잖아요. 부모님이 어릴 때 이혼해서 정동원 군은 조부모가 키워왔습니다. 더더군다나 그랬는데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정동원이 믿고 있었던 사람은 바로 할머니. 아버지는 정동원 군이 어려서 이혼하시고 떠나 있다가 정동원 군이 미스터 트롯으로 좀 떴을 때쯤에 돌아와서 그때부터 정동원 군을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진정하게 정동원 군을 멘토해줄 사람이 사실상 할머니밖에 없다, 가족 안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더군다나 정동원 군의 새엄마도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논란을 빚어오기도 했습니다. 하동칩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께서는 너무 가슴이 아픈 겁니다. 우선은 정동원 군 옆에서 정동원 군에게 많은 힘과 의지가 되어줄 만한 어른이 없다는 점.
그리고 정동원 군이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느냐는 점, 그리고 앞으로 정동원 군의 활동에 있어서 이 가족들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한 걱정까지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정동원 군과 이 아버지의 관계도 일반적으로 가까운 관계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동원 군이 아버지와 연락이 닿지 않는 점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긴 했지만 정동원 군과 아버지가 자주 연락하고 지내고 그런 사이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이죠. 또 그럴 만한 이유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니까 이 모든 네티즌들이나 팬들의 반응은 다 똑같습니다. 아버지가 저지른 일이 아들의 발목을 잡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정신적인 충격을 받을 정동원을 다독여야 된다. 그리고 정동원 군에게 책임을 묻는 분위기는 당연히 아니죠. 정동원 군은 피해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번 논란은 정동원이 의도하지 않았던 것이다. 또 그리고 아버지의 부적절한 행동으로 정동원 군이 질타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다 이렇게 정동원 군을 걱정하고 이번 사태를 매우 매우 우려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한 가지 더. 지금 이 의견이 많은 분들과 같은 생각일 겁니다. 팬들은 정동원 군이 아버지가 일으킨 사건에 대해서 본인의 입장을 낸다거나 책임을 지는 모습을 바라지 않는다. 여러 문제에도 꿋꿋이 자신의 본업을 통해서 본인의 가치를 증명하길 바랄 뿐이다. 정동원 군이 잘못한 거 전혀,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입장문을 발표해서 사과한다든지 아버지 대신해서 이 사건을 책임지려고 한다든지 라는 행동을 절대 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게 또 할머니가 정동원 군에게 아버지의 수감 소식을 알리지 않았던 그러한 이유가 될 겁니다. 정동원 군이 알았기 때문에 이걸 책임지려고 하는 모습 절대 원하지 않았을 것이고요. 또 정동원 군이 이번 일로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할머니의 깊은 뜻이 담겼던 그런 정동원 군의 모름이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가슴 아픈 정동원 군의 가족사를 말씀드렸고요. 정동원 군이 무쪼록 이번 사건에 내상을 입은 것을 잘 극복하고 꿋꿋하게 본인의 활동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